삶과 죽음은 자연의 섭리니 거스를 수
아, 떴다. 떴어 여러분들. 백출씨가 떴어요.
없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보호막? 실드?
모두가 주목하고 있군.
와, 카베. 야, 괜찮은데 캐릭터 픽업? 어? 어?
점점 치열해지는군요. 카베 선수, 이제야 도착했네요.
아니 얘네 왜 이래? 이야. 아니 방랑자랑 사이노랑 또 싸워? 아니 얘네는 어? 야, 사이노는 맨날 누구랑 싸우냐 무슨. 아, 백출 서포터인가 본데?
오늘도 특별방송에 함께해 주실 두 성우분을 모셨는데요.
실드에다가 음,
자, 한 분씩 자기소개 부탁.
되군요.
사이노는 맨날 싸워.
안녕하세요, 여행자 여러분. 역할을 맡은 성우 이호산입니다.
처음엔 누구랑 싸웠더라? 여행자랑 싸우고 아라이탐이랑 또 싸우고 그냥 맨날 싸우네 그냥.
언제부터 아팠나요?
이번엔 짧지 않겠지.
음, 그렇다면 삼 점 육 버전에 추가될 새로운 플레이어블 캐릭터 백출.
류에이씨 사레일 나온다고 지금 안 나오는 거 보면은 그림 아 보여주네. 어? 아, 아 나히다 닐루? 전반이 나히다 닐루야? 아 잠깐만, 전반 나히다 닐루? 어... 이건 좀 아닌데. 백출 왜 먼저 안 줘? 아 이거 조금 손해인데? 백출까지 그럼 또 이제 어떻게 기다리, 기다리나. 아 큰일 났네. 아 사이노 나왔으니까 닐루 나올 때가 되긴 했는데 이러면 백출이 후반이란 소린데. 아 별론데. 닐루 뽑아볼까? 저번에 닐루 뽑으려다가 사이노를 뽑아가지고. 후반이 백출 가무? 가무 개 뜬금없네 저거. 왜 나온 거야? 유라, 유라 어디 갔어? 오, 얼음원소 오성들 다 뜨고 있는 마당에서 유라 혼자 안 나온 거야 지금? 유라는 뭐 진짜 어디 섬에 버려졌나? 백출 카베는 인정. 그래, 백출 카베 뭐 나올만 했으니까 인정하는데 가무가 왜 나갔지? 유라 진짜 무슨 이, 뭐 삼 점 팔 때 뭐 섬 같은데 갈 때 뭐 이제 뭐 무인도에 혼자 처박혀 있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 얼음원소 오성 다 나왔지 않나? 아야카 나왔고 신앙 나왔고 가무도 나왔고 뭐 유라는? <laughs> 와 이거 유라 혐오야 이거. 누가 이거 계속 막는 거지 도대체 픽업 나오게 하는 거. 여러분들 사로, 어, 오성 무기 나왔네. 이거 뭐야 이거. 법구 초록초록하네. 닐루 나히다는 그냥 돈 써. 닐루도 좋고 나히다도 좋으니까 돈 써. 우리 스타레일 개발하는데 돈 좀 써줘. 어. 스타레일 만드는데 돈 좀 써. 원신애니 만들어야 되니까 돈 좀 써. 어휴. 아니 맞네, 이거 화방년 닮았네 이거. 이거 종려 쓰던 거야 또? 맞네, 이거 화방년 누가 구부려놨네 이걸.
도 좋고 바람도 선선하니 천천히 즐기며 가죠.
어, 백출. 유리주머니?
너.
야, 장생도 더빙이 돼 있네. 오, 어 뭐야, 저 멀리 있는 걸 때리네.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아니, 어, 왜, 왜 이렇게 쿵모션이 어디서 본 거 같지? 쿵모션이 어디서 많이 봤던 거 같은데.
불복류의 의사 백출은 그런 만큼 리월항에서 불복류의 명성도 상당하죠.
상신은 아니겠지? 데이아 때문에 좀 되어가지고.
온화한 성격과 사...
레일라 같다.
생각했거든요.
맞네요.
병을 고쳐달라고?
레일라처럼 그런 느낌이 있네.
그럼 대가에 워낙 신비스러운 이미지이기도 했으니까요.
백출이 좀 많이 신비스럽긴 하죠.
실망시켜드려서 죄송해요. <laughs> 백출은 말씀하신 그런 수상한 의사가 아닐 뿐.
복장부터가 좀 많이 신비스럽긴 해.
본인을 고칠 수 없다더니.
생각해보니까 흑출 어디 갔어? 흑출.
어, 스포일러 방지를 위해 <laughs> 이 정도까지만 해두겠습니다.
어? 스포일러?
자세한 내용은 게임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이 친구 진짜 흑출일지도?
이유가 어서요.
몸이 안 좋다.
그러게요.
스포일러가 있다?
이외에도 백출에겐 다양한 고민거리들이 있는데요.
흠.
호두 당주가 가끔 불복녀 앞에서 왕생당 광고를 하는데 백출이 돌보는 치치가 호두를 무서워해서 사실 백출의 스승님과 왕생 전설 임무에선 백출이 평소에 밖으로 꺼내지 않았던 속마음을 듣게 되실 겁니다.
어. 호두 그냥 대놓고 영업장사 방해잖아 저거. 어. 호리병의 장.
백출을 더 자세히 이해할 좋은 기회겠죠?
속마음? 숨겨놨었던 속마음이라.
그러네요. 게임에 등장하면
어.
치료법을 찾기 위해 본인의 몸에 약을 시험하곤 합니다.
무관보호막. 보호막이야? 또?
하면 그의 약초학 지식으로 에이치피를 회복할 수 있죠.
데이아 뽑았는데 또 보호막이야? 또? 어, 그럴 수 있지.
백출은 의사니까 전투 스킬이죠?
아니 뭐야 이거. 채진물 먹는데 회복이 돼?
음, 맞아요. 전투에서 백출의 치료는 총 파티원의 에이치피를 회복하거나 사라지거나 부서졌을 때 파티원의 를 줄 수.
이런 게 다 있어 무슨. 뭐야 저거 이 날리는 건가? 궁이 보호막이네. 진짜 풀 레일라잖아 이거.
아,
아니 이거 진짜 풀 레일라인데요 여러분들.
오, 새로운 파티.
왜 칠십칠 단 점프 없어?
백출 소개는 끝났으니 계속해서 다음 대화도 눈높이가 비슷한 사람끼리 함께해야 즐겁지.
왜 없어? 야 건축가. 이야 가방. 가방으로 팰 줄 알았는데 의외네. 무슨 검이 날아다니네.
야, 작업 시작!
작업 시작. 얘도 뭐 아라이탐가인가? 왜 비슷하지 느낌이?
이다.
수메르의 유명 건축 디자이너.
건축 디자이너인 카베는 를 잘해봄이 있죠.
이상론자 약간 그런 건데 현실에 시달리고 있다.
카베의 작품은 실용성과 예... 하지만 사실 카베의 삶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모라 걱정 없는 성공한 삶과는 거리가 멀어요.
백출이 구려서 전반이 나이단 일루. 남은 칠십칠 단 점프는 따웨이거가 맛있게 먹었답니다.
오히려 지... 그 질문에 답하려면 뛰어나서 사람들의 감정과 생각을 아주 잘 이해하죠.
돈이 없는 건축가. 야, 근데 왜 백, 음, 카베가 오성으로 나왔으면 더 재밌었을 것 같은데.
이것도 예술적인 영감의 원천 중 누군가 카베에게 물건을 팔며 이때도 돈을 아끼지 않습니다.
아, 그 아이언맨 영화 나오는 슈트. 전반 뽑는 사람들은 카베 그냥 못 뽑겠네. 야, 근데 라이브 투디 되게 잘 뽑혔네.
돈 있었던 걸지도 모르지만요.
자, 카베 뽑으면 이제 바로 아라이탐 카베 듀오 조합.
성격도 생각도 많이 다른 것 같던데 왠 카베는 아라이탐이 인간미가 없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나만 남엔자 성장. 어, 약간 그런 느낌도 있네.
아라이탐의 생각에도 동의할 생각을 이해하지만 이해한다고 꼭 동의하는 건 또 아니잖아요?
눈동자만 조금 다르면은 나히다 거르고 백출 뽑으면 될까요? 백출 뽑아야죠. 이거 안 뽑아, 안 뽑아요?
그렇죠.
백출을 안 뽑아?
건축 디자이너인 만큼 장식을 제작할 때 재료를 아낄 수 있습니다.
야, 누가 건축가 아니랄까봐 진짜 그냥 건축을 해버리고 있네 여기서.
을지도 모릅니다.
야, 이거 누가 한다고 여기 지금 건축, 어?
독보적인 디자이너인 카베는 를 지니고 다니는데요.
야, 뭐야, 도 추가 아이템이 나온다.
매후락이라 불리는 풀 원액을 즉시 폭발시키는 건데요.
이 뭐야 이게? 아니 풀 원액 터트린다고?
뿐만 아니라 매후락의 힘을 완전히 해방하며 합니다.
이거 닐루 거잖아. 그러면 같이. 얘, 얘는 닐루 친구인가?
풀 원액을 잔뜩 카베가 풀 원액 피해에 명중되면 일정 에이치피를 회복하는 특성이 또 있거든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 뭐야 이거? 피해복이 있어? 맞으면 피해복을 한다고?
믿음직스러운 동료가 있는 건 좋은 추억에 많은 도움을 주거든요.
맞으면 피해복을 한다고?
그렇군요.
음?
하는 굉장한데요?
<laughs> 맞으면 피해복한다라.
<laughs> 그렇죠.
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닐루 그러면 닐루랑 같이 쓰이려나?
음, 뭐랄까.
이 친구?
독보적인 실력을 갖췄다니까요.
오, 야, 궁모션은 근데 되게 잘 뽑혔다.
절대 얕잡아.
뭐가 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이벤트? 좀 재밌는 것 좀 줘, 이벤트 좀. 무슨 버섯몬이랑 뭐 싸움 시키고 있어 우리가.
네, 삼 점 육 버전의 이벤트는 아카데미아에서 주최한 축제로 진행됩니다.
안돼, 파루잔. 아, 나 육돌까지 시켰는데 이걸 이제 준다고?
이 아카데미아 축제 겨루는 무대이기도 해요.
아휴, 파루잔 없는 사람들은 좋긴 하겠다.
축제는 학부 홍보로 선수들을 내보내 실력을 가리는 경기입니다.
아, 뭐야 이거. 인론파 대표. 누가 봐도 카, 그 뭐야, 방랑자잖아.
우선 이벤트 콘텐츠를 소개해드릴게요.
아까 싸우고 있더만.
콘텐츠가 여섯 개나
맞아요.
텐츠가 여섯 개나 있다고?
육 대 학부가 자기들만의 연구 성과를 결합해서 일반인들도 체험할 수 있는 사용하는 아스트롤라베를 선보이는데, 아스트롤라베를 별이 밝혀지면서 하나의 도안으로 맞춰지죠.
오성, 사성, 사성, 오성, 사성, 오성. 아, 다행히도 백출은 상시가 아니네요. 그래도 저번에 데이하는 상시였는데. 이것도 리월 때 옛날에 봤던 것 같은데, 그 리월 행사 때. 아, 어, 이건 또 뭐야.
아, 꽤 본격적인 거.
이번 이벤트는 어, 귀찮은데 이벤트가.
탐사 과정 중에 주변 탐사 결과를 방해
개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게임이 있답니다.
이것도 그거 아니야? 추리 시작? 이거 폰타인, 어?
하지만 이야기를 들으며 질문을 던져야 하는데요.
포, 폰타인 때.
핵심적인 정보에 대해 물어보면 더 많은 단서는 소규모 전투 실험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아니 벌써 이렇게 풀어버려? 추측을 한다라. 추측하는 거 하나 보면은 뭐 폰타인 때.
전투 중에 마주칠 수 있는
환입니다.
이야, 뭐야 이건 또.
모형을
어? 이거 뭐야 이건. <laughs> 수메르는 멸망해야 된다.
찾습니다.
이런 거 연구하고 있으니까 지금 이야야 이름이 데히야야도 아니고 데이야야.
여행자님들은 어떤 학과의 이벤트가 저는 아, 기대가 되는데 어쩌죠?
오,
적으로 이게 제일 재미없어 보여 진짜로.
그리고 홍보전에 참여하는 거
안에 업데이트될 예정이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레일라 초대 이벤트 하나씩 다 업데이트 해주고 있네. 요번에 뭐 데려오는 게 가성비인가요?
제거하는 겁니다.
음, 근데 이 모래벌레 살충포는 뭔가요?
일단 무조건 나히다 데려오는 게 가성비죠. 나히다 데려오고 여유가 된다면 일루. 아, 이건 또 뭐야 이거.
네, 살충포가 공격을 위해 차지하는 동안 장치 부분을 점령하려는 마물 여행자에게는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닐 것 같네요.
이거 그거잖아, 그냥 수호하는 거. 근데 이게 차라리 편하죠. 이게 몬스터 잡는 게. 어. 아, 이번 이벤트 왜 이렇게 좀 마음에 안 들지?
준비되어 있는데요. 연속으로 진행되는 세 라운드의 전투 동안
뭐가 나? 아, 그래. 아, 아, 이건 제, 어, 어.
있는 도전을 좋아하는 편인데요.
있는 것도 없나? 이벤트가.
전투
리딤 코드 시간이 제공되니까 꼭 확인하세요.
어, 성유물? 이거 데이야 기대해도 되나? 아, 신규 성유물 님프의 꿈, 물원소 피해, 일반 공격, 강공격, 낙하 공격, 원소 전투 스킬. 어, 타타리나 아야토 건가? 감로빛 꽃바다. 이십에다가 원소 전투 스킬 및 원소 폭발 가능 피해 십 퍼센트 증가? 음, 첫 번째 거는 물원소가 일단 달려있다 보니까 아야토 아니면 타탈 거 같고, 감로빛 꽃바다 이건 누가 봐도 피해를 입은 후 피해 증가 효과. 이건 아무리 봐도 그냥 데이야 거죠. 데이야.
분
신규 지역.
이
특수한 곳에 있는데요.
이야, 사막이야 또.
바로 사막 깊은 곳 하드라마베스 힘을 진압했던 주요 전장이라고 합니다.
어, 또 사막. 어, 심연?
왜요?
아, 큰일 났네. 또 지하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러면 이곳 땅속에서 켈리아의
아, 귀찮은데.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 꼭 체험해보세요.
이거 물, 물 그 뭐야, 걔랑 좀 닮았는데. 얘 뭐야 이거.
스피드 도전을 완료하거나 특정한 수수께끼를 완료해야 합니다.
아, 또 이상한 기물을 또. 오, 이거 뭐야 저거.
추추 바람걸음 순찰자와 추추 물걸음 순찰자도 매우 흥미로운데요.
오, 개. 아니 뭔가 근데 젤다에서 봤을 법한 비주얼인데 저거는 진짜로.
이들은 어느 추추족 부족에도 속하지 않고 돌아다니며 때로는 도움이 필요한 추추족과 부족을 돕기도 합니다.
야, 개쩐다. 어이, 백출보다 전마가 더, 어, 개간지나는데
게다가
어쨌든 이 신규 탐험할 만한 가치가 있겠네요.
추추족? 야, 미쳤다. 그래, 추추족 언제까지 바람 저런 것도 써야지.
삼 점 육 버전에서는 풀의 용은 본래 수메르를 통치하던 거대한 푸른색 용이었는데 이후 모래색으로 바뀌었어요.
내가 아는 용은 어,
최근 아페비 하게 되니 꼭 조심해야 할 것 같네요.
이상한데 용이? 저게 어딜 봐서 용이야 저거. 그냥 병 들고 느린 지렁이지.
전투는 아페비 마물의 방.
뭐야 저거는. 어, 야, 이 기계 애들이 뭔가.
세 번째 단계에서는 아페비 때문에 잘 피해야 합니다.
오, 초록초록해졌네.
그래서 지금 이 상태가 된 형과 수메르의 과거는 신들과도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이 단계 용. 봤자 뭐 종려 들고 있는 사람들은 종려 써놓으면은 뭐 데미지가 달긴 하겠어 저거.
만약 여행자님들 모두 중요한 사명을 짊어지고 계신 이막을 플레이해보세요.
저기 보호막 뚫을 수 있겠나? 종려 보호막. 야, 나히다 전설 임무. 막 민달팽이가 저 정도 되면은 수메르는 이상하죠 저거는.
하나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행자님들께서 기대하고 계시는 수메르 지역의 두 번째 앨범 불가사의한 모래의 언덕이
민달팽이 하나가 저 정도 크기면은 그냥 저기서 못 살아. 벤티만 전설 임무 없어요? 제가 보기엔 벤티 떡밥이 많잖아요. 나중에 언젠간 열립니다. 언젠간 열릴 거예요 진짜. 끝났네, 끝났어.
여행자님들을 뵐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또 우리 루미네 성우님과 백과 다시 한번 만나뵙게 될 텐데요.
에휴. 아이 뭐, 아이 뭐가 없어 요즘에.
어떤 내용이 펼쳐질지 많이 기대해주세요.
딱히 뭐 스타레일 내나 이럴 거면
이제 아쉽지만 삼 점 육 버전 특별 방송을 마칠 시간이에요.
애니 좀 pv 좀 내놔. 왜 아무것도 안 보여?
오늘 방송도 봐주셔서